그런 맛있는 부분을 알게 되면서
아, 여기다 두부만 안 나오면 맛있을 것 같은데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여가네 유튜브가 10만 돌파를 드디어 10만을 돌파했습니다. 하이파이브 한번 하이파이브.
10만 언제 되나 했는데.
되려고 그러니까 또 하루아침에 돼버리긴 하네요. 자, 어쨌든 간에 흥분되는 가슴을 <laughs> 지금 가라앉고 오늘은 마파두부를 할 건데요. 마파두부는 전에도 한 번인가 두 번 했었었는데 오늘은 일반 판두부를 사용해 갖고 마파두부 오늘 한번 합시다.
네네, 일반.
그리고 일반 두부, 그 다음에 마파두부는 꼭 이런 주방장 친구라는 두반장을 놓고 만들었는데 두반장이 나오기 전에 했던 그런 마파두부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. 옛날에는 고춧가루에다가 물을 넣고 개어 놓고요, 고추장을 좀 넣고 만들었거든요. 오늘 바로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판두부는 두 칼 세 토막 정도 쓸면 돼요. 쭉 내려가서 한 칼, 두 칼. 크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임의대로 하시면 되고요. 절반, 절반에 또 두 칼 세 토막 개고 또 절반, 이렇게 해서 이걸 아예 물을 끓이고 있는데 물에다 곧장 넣고 데칠 거예요. 데치는 사이에 파마늘, 생강 같은 거 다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해서 다 이렇게.
두부는 물이 끓을 때 집어넣으시고 물이 끓게 되면 다시 체에다가 받쳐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희들이 마늘, 생강 이런 게 다 있는데 그래도 박은영 셰프의 퍼포먼스가 필요하니까 박은영 셰프의 꽝꽝꽝. 그러는 사이에 고춧가루에다가 저는 물을 넣어갖고 이걸 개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에는 두반장이라는 자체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근데 마파두부가 약간 매콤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비슷하게 만들려고 한 것이 이제 고춧가루, 고추장 이렇게 넣고 했던 기억이 나고요. 그 후로는 이제 두반장 같은 것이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마파두부를 하기 시작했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개어 놨고요. 생강 좀만 다질게요. 구독자 여러분들이 혹시 원하는 것들이 있으면 거기다 올려주시면 저희들이 반영할 수 있는 것들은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해놓고 전분에다가 물을 좀 넣고요.
두부는 끓고 있으니까 이걸 물을 받쳐내서 따라내고요. 두 군데로 나눠서 이제 하도록 할게요. 두부도 저희들이 싱싱한 걸 쓰기 때문에 막 도망다니는 거 봤죠?
하하하하.
두부 좋아하시나요?
아, 전 두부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콩으로 만든 걸 다 안 좋아합니다.
개어놓은 고추장 같은 고춧가루에다가 여기 이것도 좀 넣을게요.
고추장에 고춧가루 개어놓은 걸 같이 넣어요?
네, 그러면 약간,
이거 진짜 옛날에 이렇게 했어요, 셰프님?
네, 옛날에는 다 이런 식으로 했던 걸 기억이 나요.
진짜요? 믿기질 않네.
추억을 생각하면서, 자, 고추기름을 사용하도록 할게요. 고추기름 제 거, 아, 고기를 안 준비했다.
고기요?
<laughs>
고기 좀 준비할까요?
네, 은영 셰프는 고기를 많이 넣는 걸 좋아하나요?
그냥 마파두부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.
당연히 기본대로 고기를 먼저 넣도록 하고요. 저희들은 소고기를 오늘 준비를 했어요. 좀 여유 있게 넣을게요. 이 마파두부에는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식감이 훨씬 더 좋아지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매콤한 그런 것들이 또 식욕을 더 돋궈주는 것 같기는 해요. 자, 네, 술 넣으셔도 되고.
술을 조금 넣을까요? 네. 저는 요거 넣겠습니다.
네. 자, 저도 넣겠습니다. 향이 날 때까지 볶아주시고요. 물은 보통 두부를 쓸어 놓은 거를 한번 보시고 3분의 2 정도 재워질 정도의 물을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굴소스를 넣으시면 제일 편하고요. 옛날 같은 경우는 굴소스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소금이나 조미료나 설탕으로 간을 했거든요. 소금을 조금 넣고요. 후춧가루도 넣고 굴소스도 좀 넣을게요. 끓게 되면 그냥 두부를 넣습니다.
이게 근데 고춧가루 들어간 게 생각보다 맛있네요, 셰프님.
네, 옛날에는 이 맛이 우리 한국 사람 입맛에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하다가 어느 날 두반장이라는 것이 들어와 가지고 점점 점점 두반장의 그런 맛있는 부분을 알게 되면서,
아, 여기다 두부만 안 나오면.
여보세요.
<laughs>
고추장을 넣기 때문에 색깔이 그냥 일반 두반장으로 놓은 거, 두반장을 넣고 만든 것보다 훨씬 빨갛습니다. 우리 한국 사람 입맛에 맞는 빨간 색깔이 된 것 같고요. 완성시키는 건 똑같아요. 그냥 전분물을 넣어 가지고 한 2, 3분 정도 끓이게 되면 이게 두부 안에도 간이 스며 들어가기 때문에 전분을 넣습니다. 삥 둘러서 주시고 크게 한번 저어 주시고, 농도는 본인들이 만드시면서 잘 보셔가지고 적절하게 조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하고 저는 참기름 한 방울 넣어서 마무리하고, 중요한 건 포인트는 아까 처음에 한번 삶아냈기 때문에 얘네들은 쉽게 깨지질 않습니다. 자, 어차피 한 집안에서 나온 거라, 여관에서 나온 거라서 음식이 두 사람이 만들어도 똑같네요.
네, 비슷합니다.
자부감이 생깁니다. 자, 이거는 저희들처럼 이런 식으로 밥 위에다 얹어 가지고 드시면 맛있을 거예요. 아, 이거는
마파두부 아닌 것 같은데요? 너무 두반장에 익숙해져 있었나 봐요.
맞아요. 두반장이 오기 전에는 바로 이런 맛들이 익숙했었는데, 그러다가 점점 다시 두반장이 들어가는 마파두부로 된 거죠.
맛있네요. 전 두반장도 맛있는 것 같은데요?
옛날의 추억을 찾아서 두반장을 빼놓은 마파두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
우리가 알던 마파두부랑은 완전히 다른 맛이고, 저는 이 두반장도 맛있지만 좀 더 부드러운 맛인 것 같아요.
색깔도 아주 좋으니까.
두반장은 조금의 거친 맛이 있다면 그냥 부드러운 맛이 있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0만 됐었을 때 공약 중에서 생각나는 거 있어요.
네, 쌍둥이 언니가 나와서 한번 요리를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.
나는 쌍둥이 언니가 음식을 배울 때 잘못하게 되면 뭐라고 핀잔을 주나요?
아, 그럼요. 저보다는 셰프님이 핀잔을 주시는 게 더 타격감이 있을 거예요. 셰프님, 아, 왜요?
나 핀잔을 잘 못 주는데.
한번 해보세요. 잘하시잖아요. <laughs>